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폴크로드라는 공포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칙이고요. 뭐야? 아씨, 왜 일자? 아, 싸발. 아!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아니요. 아이씨! 아, 놀래라, 씨. 와! 어우, 씨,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좋아요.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퍼즐이 맞춰졌는데? 뭔 게임인지 몰라요, 애초에. 그냥 직진하면 되는 게임인가? 어씨. 와! 9. 와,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 9 곱하기 7은 63 빼기 9는? 근데 이거 가로가 없으니까 굳이 얘네 먼저 안 해도 되잖아. 54. 54가 아닌가? 어이씨. 아, 가로가 없어도 곱하기가 먼저야? 뭐지? 왜요? 아, 왜 그래? 뭐야? 띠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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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! 하고 띠르릉 띠르릉 7번 울렸어. 아하! 어때? 어때? 어. 왜냐면 약간 아씨, 아! 어. 뭐, 아, 화살표. 안 열려. 싸발라마! 미친놈아! 좀비가 무슨 셔츠 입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어떻게 아냐고. <laughs> 맞췄다. <laughs> 이 와중에 맞췄어. <laughs> 이 와중에 봤다고 내가. 아, 근데 공포게임. 야! 야야야야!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뛰는 게 없어!
어, 뭐야? 와! 밟고 뒤로 멈추고 터지고 징징징징징. 어. 응, 안 되죠? 당연하죠. 저 약간 이런 공포게임 잘하거든요. 아이씨. 눈 색깔이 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코카콜라 맛있다. 딩동댕동. 브라운. 좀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. 빨간색이야, 이 싸발놈들아! 다음. <laughs> 야, <laughs> 관리자 나와. 관리자 나오라고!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? 와, 아니요? 와, 진짜 쉐시 아닌가요? 아니요? 아니, 이거 너무 강제잖아요! <laughs> 왜 그래? 어둠이 두렵나요? 아니요? 하나도 안 무서운데. 무섭다고 하면 아, 스마일 개 같은데? 해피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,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 없어진 거 아니에요? 아, 빠지! 엄마! 오빠가! 짧아 또. 어.
하나 줘요. 하나 달라니까요. 하나 줘요. 어, 진짜? 비어 있었습니다. 안 비어 있었나요? 이상하네요. 네? 문을 또 닫으실 줄은 몰랐네요. 보물상자가 비어 있지 않나? 비어 있잖아. 어씨, 아니네. 아이씨. 있잖아. 아, 있을 거잖아. 아, 언제 나와? 그냥 나와줘. 그냥 눈앞에서 사라졌어. 어, 없나? 아씨. 미친놈인가? 거의 다 끝났어요. 벌써 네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어. 뭐지? 이 제작자 새끼 싸발람 진짜. 아, 이 미친 새끼야! 적당히 해야 돼! 적당히 왜 몰라? 적당히래! 적당히 해야지! 한번 노래켰으면 한번 하고 끝내버려! 뭐 이렇게 많이 해! 아니요가 없어. 아니요가 없어! 아니요가 없어! 이 씨부레 돌아가! 선택하지 않을 거야.
어? 뭐야? 어? 어? 이 좆같은 게임! 숨겨진 결말. <laughs> 숨겨진 결말 무슨 일이야? 야! 야, 미친놈아! 마지막까지 꼭 그래야겠네.